사실 8년 전 트럼프 1기 행정부에 관심을 가지신 분이라면 방금 설명드린 행정명령이 그때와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눈치채셨을 것입니다. 대통령 과학기술자문위원회는 그때도 있었습니다. AI와 crypto 담당이 이번에 신설된 것일 뿐이죠. 과거에도 AI를 강조했고 에너지 생산 확대와 에너지 독립성을 강조했습니다. 지난 행정부 말미에 SMR을 국방과 우주 탐사에 활용하자는 명령이 있었는데 이번 행정부에서도 비슷한 방향의 정책을 펼칠지 기대가 됩니다. 과거에도 중국 중심의 광물 공급망 의존도를 줄이고 국내 광물 공급망을 자립하고자 했습니다. 과거에도 방위산업의 공급망 자립화와 해양산업 활성화에 대한 시도가 있었습니다. 물론 골든돔 프로젝트나 조선업 재건 등을 보면 이번 정부가 더 적극적으로 보이긴 합니다. 과거에도 상업적인 우주자원 개발에 적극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최근 발표한 민간 우주산업 경쟁 활성화 행정명령이 트럼프 2기 행정부의 우주정책 신호탄이 될 것이라 기대합니다. 과거에도 미국산 드론의 생태계를 육성하려는 조치가 있었습니다. 이제는 여기서 더 나아가 BVLOS와 eVTOL의 상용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연방정부 및 국가 주요 인프라의 사이버 보안을 강화하는 행정명령이 있었습니다. 현재에는 더 나아가 AI 기반 보안을 활용하고 양자 보안의 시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다른 나라보다 미국의 약가가 비싸다며 OECD 선진국 최저 수준으로 인하하는 구조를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도 병원과 보험사의 가격과 품질의 투명성을 강화해 환자 중심 헬스케어 시장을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현재 헬스케어 정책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1기 때 나왔지만 2기 때 아직 나오지 않은 거는 미국 농업 발전과 농업 바이오테크 제품의 상용화 촉진, 그리고 국가 양자자문위원회 관련 내용 등을 꼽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생각하면 앞으로 남은 임기 동안 관련 내용이 새로 나올 수도 있겠죠? 1기 때는 없었지만 2기 때 새로 나온 대표적인 주제는 비트코인과 스테이블 코인, 즉 crypto입니다. 최근 GENIUS Act가 통과되며 이제서야 crypto 시장이 개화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앞으로 주목해야 하는 분야임은 확실해 보입니다. 추가적으로 8년 전과 비교하면 글로벌 로봇 기술이 한층 더 발전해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곧 다가온 듯합니다. 중국이 이 분야에서 매우 앞서가고 있는데 뇌피셜이지만 트럼프의 지난 행보를 봤을 때 중국과의 로봇 경쟁에서 승리하기 위한 행정명령을 조만간 서명하지 않을까 하고 상상해보곤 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